여기 벌이 있는 거 많이 봤습니다. 자, 집에 벌이 있는 거 보세요.
아, 이거 버리다고요?
옛날에 맞죠?
아, 맞죠?
안녕하세요. 있어요. 네.
안녕하세요.
네. 한번 올라오세요. 이 집안에 있는데 일단은 위에 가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집이잖아요. 집인데 이게 벌이 여기 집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 집 들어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벌들이 많이 나다니죠? 여기 밑으로 한번 보세요. 벌이 막 왔다 갔다 갔다 보이시죠? 집 안으로 지금 쑥쑥 들어가죠 지금?
어, 벌이 억수로 많네요.
이게 토종벌인데 지금 집에 천장 위에 숨구멍 그 안으로 들어가서 지금 천장에 집을 짓고 살고 있는 거예요.
음. 음.
근데 이게 요 주인집 아주머니 얘기로는 그 작년에도 있었다, 재작년에도 있었다. 근데 올해 유난히 많다. 지금 그겁니다. 지금 이렇게 벌들이 많으면 진짜 꿀이 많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일단 좀 이따가 작업할 거거든요. 이 벌들의 집을 한번 내시경으로 한번 해갖고 확인시켜 보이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, 일단 이놈들이 이게 진짜 세상에 이런 일이에요. 잠자는데 위에 이렇게 돼 있다는 게. 어이구, 손 타고 올라옵니다.
어, 이게 장비예요?
네, 장비입니다. 일단은 저 집에 지금 제일 필요한 거는 여기 이제 내시경 카메라. 네, 이렇게 넣어서 네, 볼 수 있는 거.
어.
내시경 카메라. 그리고 지금 안에는 안 보이니까 후라시. 네, 그 다음에 음, 거기가 위에가 나무로 돼 있어요. 나무로 돼 있어서 그 위를 잘라야 되는 컷쇼.
음.
네, 컷쇼. 이거는 짧게 쓰는 톱. 네, 이것도 잘 썰려요.
음.
좀 작은 톱, 그리고 큰 톱.
오, 장비가 아주 많네요.
많죠, 많이 준비해야 돼요.
음.
이거는 그 벌, 벌집 있잖아요. 꿀벌집, 벌집 이렇게 쓸 때 쓰는 그 정도입니다.
음.
네. 쓰는 게 깨끗하죠. 그리고 네, 이게 이게 벌복. 이거 꿀벌용 벌복입니다. 네, 꿀벌용. 들어오면 안 보이죠? 네. <laughs> 이렇게 보니까 꿀장갑. 자, 꿀통 있을 거. 일단은 올려다 놓고, 자, 보시면 요거는 벌집 가는 용, 그 김장비닐이고요.
저 가방은 뭡니까?
요거는 이제 벌복입니다. 조금만 있는데 벌복.
와, 탄탄하게 생겼네요.
이거는 이거는 장수말벌, 뭐 참말벌, 등검말벌 이걸 쓰면 다 잡을 수 있어요.
어.
그러니까 요거는 그때 쓰는 용도. 그다음에 요거는 꿀벌 아니면 토종벌 할 때 쓰는 용도. 이겁니다. 요거 입고 말벌 잡으러 가면 죽어요. 네, 이런 거 입어야 됩니다. 놔두고.
근데 그 내시경 카메라 작동됩니까?
네, 네 시간 카메라 작동됩니다.
그러면 일단 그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되지 않습니까?
저 앞에 가서 할게요.
그 내 입으로 한번만 넣어보세요.
잠시만요. 좀 이따가 올라가서 확인시켜 드릴게요.
아, 이게 내시경 카메라입니까?
네, 여기 네 시간 카메라예요. 여기 보이시죠? 네, 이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화면이 보이죠? 어, <laughs> 자, 음, 저쪽에 있는데. 아, 이런 걸 또 주셔서 자, 벌 잡기 전에 자, 이거 먹고 시작하겠습니다. 브라보.
쓸것 네.
아, 냄새가 좀 민감한데 지금 벌써 꿀 냄새가 나는 것 같네. 지금 위에 보면 이게 스티로폴 나가는 게 지금 왔다 갔다 지금 일로 왔다 가네. 지금 이쪽으로 왔다.
그런데
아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이거 후레쉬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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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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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쪽에 왔다 갔다.
네, 이쪽 안쪽으로.
아, 이 안에 어딘가? 이쪽에 있었네. 세상에.
아, 메타 시작.
자, 갑니다.
휘 잡고 더 막아야 돼.
막아야 돼.
어, 안 막으면
위로 올라와요.
네.
위로 올라와. 버려.
네. 이건 그냥 놔둬? 받아 이건?
어, 닫고 또 다른 거.
다른 거?
아, 처음엔 안 되죠.
여기 많이 나네.
아,
자, 드디어. 자,
한 방 쏘세요. 조심하세요.
벌써 요 큰 형님 한 방 쏘였습니다.
자, 네.
하나 더 준비하고.
떨어진다. 칼 주세요, 칼 주세요. 네. 어이구, 나옵니다.
자, 또 나옵니다. 뭐,
요건 꿀이 나옵니다.
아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이 한마디.
여기를, 네, 여기를 잡고.
이제 청진이야.
아하.
야, 나
아, 이거 꿀 맞다.
아, 그래요. 왕건입니다.
아, 다 쏠 것 같아.
아, 뭐 정신 없습니다.
이거, 이거 꿀이에요, 꿀.
네.
네.
마지막에
유야, 안 들었어, 안 들었어, 안 들었어.
이제 마지막.
네.
넘어진다, 넘어진다. 자, 바로 준비.
네. 아따, 아따.
근데 벌 잡으면 안 그럴 수가 없어요.
네. 네, 빨리 해야죠. 이건 또 꿀이에요. 네. 이제 없나요?
이제 저는 집은 끝났고, 자, 솔.
이제 애들 잡아야 되네.
아니, 요거 하고, 요거만 있으면 돼.
이거 하고.
자, 이제 꿀 났다고 이제 벌 잡을 차례입니다.
이거 없어도 돼요?
뭐, 뭐.
이게 벌소리입니다, 벌소리. 아, 이게 집 천장에 붙어 있던 것들입니다. 이게 벌소리입니다, 벌소리.
아, 안 보이는데.
자, 한 번 더.
네.
아, 또 구멍이 저 깨한 불로 저러도 없구나. 네, 그 바깥에.
쟤는 어떻게 해? 아, 꿀입니다, 꿀, 꿀.
저기 막 여왕이나 한번 봐봐.
안 그래도 보고 있어요.
얘는 아니죠, 얘는.
지금 이거는 여왕벌 찾는다고 지금 보고 있는 중입니다. 알았습니다.
안 보이는 것 같아.
아이고. 네, 형님 지금 잡고 있는 중이요. 아니, 지금 하고 있어요. 아, 지금 하고 있어요, 하고 있어요, 하고 있어요.
없어?
없어요. 네.
이게 안 보이는데?
지금 옆에 돌아다니는 놈, 저 벽에 붙어있는 놈. 예, 돌아다니는데.
엄마, 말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.
구멍이 어디 갔냐? 자, 구멍이 보이거든. 바로.
아, 잠깐만.
저 앞에 숨구멍 보이거든요. 저 여기서 막아도 돼.
그대로 저절로 나가게 돼요.
아, 지금 나갈 거 만들어야죠. 일단 잡아놓고 쑥 펴가지고 나가게 만들어야지.
아.
알겠습니다. 지금 저거 좀 사라고만. 됐어.
자, 지금 쑥, 쑥으로 지금 훈제하고 있습니다. 훈중, 훈중.
이렇게 그냥 쭉 나가. 그래.
네. 아, 네, 나가고 있습니다.
밖으로 나가.
나가는 애도 있고 다시 들어오는 애도 있고.
안 돼, 안 돼. 잘 간다. 난리 났습니다, 밖에.
양 많은 것 같은데, 네? 단체하고 일단 장비들은 다 이제 꺼내서 바깥으로 옮기겠습니다.
예.
하고, 쟤 일단 이거 이건 모르니까 갖다 두고 확인 같은 거 다 바깥으로 꺼내겠습니다.
자, 일 차 작업 완료됐습니다.
아, 지금 나갈 것 같아서 나가 여기 하는데 여기 이거 막아버리면 좋겠는데 이제 휴지 갖다가 막아버릴 거냐?
막아버리지. 어, 막아도 돼. 그거 막으면 못 들어가, 이제. 여기 몇 마리 대롱대롱 매달렸다가 날아가.
신규 막으면 아 신규 막으면
벌, 반창벌, 야들을 그냥 딴 데 보태주면 되겠네.
벌 작업 끝났습니다. 자, 완전 이제
처리 다 했습니다. 몰골이 많이 아니죠? 우리 형님 봐봐. 아이고 몰골 봐봐.
얼굴이 형님은 완전 뭐 끝났습니다. 끝났어, 막.
아, 지금도 여기 벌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. 벌.
자, 철수합니다.
한 달.